자, 일단 밸런스가 좋은 맵 나왔고요. 자꾸 누가 곡물 안 써요, 근데. 자, 다시 갑니다. 너스 같은 것만 아니면 좋겠다. 불목이네. 이거 미션도 세 번밖에 기회 없어. 자, 디비에스님은 잘 숨고, 아, 나 걸렸다, 씨부레. 빨리 돌려, 왔다시. 뽑았고. 랜딩 타고. 누가 먼저 죽는 거에 있어서는 그렇다는 거죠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냥 끌어. 발전기 돌려, 제발. 왔다시. 개 같은 거 좀 돌려주세요, 제발. 아까부터 잡질 않아, 씨부레. 뭐야, 반부줄 뭐야, 이거. 네 번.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빨리. 오케이, 이거 맞을 뻔했는데. 좋아, 계속 따라와, 이러면. 돌려. 두 명에서밖에 못 잡기 때문에 굉장히 저거 하다고. 다음 바퀴도 내리자, 그냥. 딴 데 간다. 오케이, 이러면 출발 잘 끊어놨고. 자, 출발은 좋아요. 계속 끌어놓을게. 아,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거 뭐야, 이거. 어허? 이거 씨부레, 이거 뭐야, 이거 왜 왔어? 아, 나 죽겠다, 이거. 아, 저, 저분 따라갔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이거 씨부레 뭐 조작하려고 하냐, 근데. 왜 뜬금없이 내 역으로 상황에. 이게 뭐야, 방금. 어쨌든 출발 잘 끌어놨어요. 자, 이발 출발인데 기도는 타이밍에 맞게 들어올 것 같고. 지나가다 나온 거야? 덕분에 저한텐 좋은 상황이 됐어요. 님만 하늘 날아가면 딱이겠다.
살리는 역할이 디비에스님인 게 가장 베스트인데. 와타시님 걸렸고. 온다. 담비님이 맞아야 돼. 맞아주지 마. 아니, 와타시님 좀. 일단 돌려. 그 다음에 나까지 힐해주면 아주 베스트겠네. 아, 이 힐을 받으러 오라고 공간까지 채용했어요. 역시 디비에스님, 제 판단은, 제 선택은 옳았습니다. 당신을 골랐던 게 맞았어. 자, 뭐야, 우엔엘 아니야? 우엔엘. 맞아줘. 아, 씨부레. 아, 잠깐만. 와타시님 빨리. 아, 여기까지 좋았는데 이 새끼가 갑자기 쫓다가 빠졌어. 자, 와타시님 또 힐하고 빨리 잡아줘야죠. 밑에 판자 빠졌고. 우린 세 명이서 하고 있다 생각해요. 불먹인데도 지금 초출 좋았는데 지금 살짝 오버사이즈야. 식물학 있나? 히로네가. 아, 올 것 같더라. 자, 만지세요. 빨리 만져. 저 누구야? 저, 난 저기로 가서 힐을 받고 여기 만두 하나 해놨고. 자, 담비님 빨리 만지고. 만두 위치 하나 확인했어. 아, 저걸 안 맞았어야 되는데 미리 빠질 거 그냥. 근데 지금 안 걸리면서 잘하고 있어요, 아주. 이 공구통은 상자강을 통해서 나에게 저걸 전달을 해줬죠. 갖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합니다. 어차피 이건 못 돌려요. 처음에 원감 들어올 것 같고. 온다, 빠져. 안 오네? 어, 온다. 그냥 돌려요, 그냥. 그렇지. 달달하구만.
위에 판자를 본인이 빼놨잖아. 이 새끼 공포도 있네. 자, 일단 계속 셋이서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빠르게 해주고. 온다잉. 떨어졌어, 밑으로. 내가 빠지자 이러면. 알았어. 그래도 키캠 하는 새끼는 아니라 갖고 괜찮아요. 먹어 이 새끼야. 그리고 한 번 더 먹어. 됐어. 왜 안 살린 거야? 근데 또 뭐야 이거. 아니 저기요. 어, 살렸지. 여기 판자 몇 개였지? 안돼, 저까지 못 가. 여기 판자 있었잖아. 아, 판자 나갔네. 자, 살릴각 야무지게 다가갖고. 밑으로 왜 내려가는 거야? 아니, 거기 아니야. 기도 준비하는 건가? 아니야, 살인마 근처에 있어요. 노걸로 보내야 되는데 주변 체크한다. 본다. 갔다. 빨리 살려. 안돼, 저분 막아야 돼. 아, 아 미션 끝났어. 씨부레. 저 걸려가지고. 야, 정상화. 다시 정상. 뭐 어쩔 수 없죠 뭐. 저분이 살릴까 보, 보려고 하는 것도 맞았어. 다 왔다기엔 근데 갈 길이 멀었어요. 결국에 네 명이서 하는 게 아니라 세 명이서 하는 거니까. 자, 기도는 없이 갑시다. 우리 또 깔끔하게 끝내봐야지. 일부러 동질감도 들고 왔어.
다른 미션이라도 깨자 지금. 아, 했다. 오는 줄 알았어, 공포 때문에. 어쩔 수 없죠. 다리가 안 맞았어. 담비는 잘 돌리고 있고. 힐해줘? 알았어, 해줄게. 담비님 쪽 가는 것 같은데. 올라간다. 미리 빠져야지. 이렇게 된 거 게임이라도 이깁시다. 아, 주사기. 스텔스 야무지고. 일단 빠지자. 발자국 찍혔으니까. 됐어. 이렇게 첫타 안 맞는 게 좋아. 이거 후레쉬 왜 나가? 이거 뭐야? 마우스 고장났어? 안전하게 다 빼요 그냥. 그래서 다 와서 빨리 돌려. 기도를 왜 하냐고 지금 이 상황에. <laughs> 씨부레. 어? 기도를 왜 하냐고. 아, 저기요. 아이, 미치셨어요? 아, 나 이거 죽었다. 아오, 씨부레 이거 피하는 걸 맞아버렸어. 생용. 기도할 시간에 발전기를 잡던가 그냥. 음. 생용이 혀로 나가려는데 안 됐어. 저 시간에 발전기를 잡고 있었더라고. 음흠. 끝났어.
줄 한번 쳐주시겠어요? 여기서 돌릴각이 안 나오는데 아쉽게 됐어요.